오늘부터 차량 어느 좌석에 앉게 되든 안전띠를 꼭 매셔야 합니다. 계도기간이 끝나면 과태료 3만 원 처벌을 받게 됩니다. 박찬범 기자가 경찰과 함께 도로에 나가보니 택시도 예외가 없었는데 도로교통법 개정을 몰라 안전띠를 미착용한 시민들이 여전히 많았습니다.
일반 도로 전좌석 안전띠 착용이 시작된 첫날입니다. 교통경찰관이 교차로에서 뒷좌석 안전띠 착용 여부를 살펴봅니다.
선생님, 지금 뒷좌석에 안전벨트를 착용 안 하셨는데 혹시 그 도로교통 50조 1항 전좌석 안전벨트 착용하시는 거 혹시 개정된 거 알고 계시나요?
택시 뒷좌석에선 안전띠를 매지 않은 승객들이 부지기수입니다. 계도기간이 끝나면 과태료 3만 원이 부과됩니다. 택시기사도 손님에게 안전띠를 매야 한다고 의무적으로 말해야 되는데 아직은 어색합니다.
처음에 타는 손님부터 모르더라고요, 전혀. 그래서 오늘부터 벨트를 매야 된다고 설명을 하고 오늘 하루 종일 그렇게 하고 일을 했어요.
만 13세 미만 어린이나 영유아의 경우 안전띠 단속에 걸리면 가중처벌을 받습니다. 과태료는 2배인 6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시범 단속 결과 문제점도 드러납니다. 짙은 선탠용 필름이 차량 유리창에 붙어 있어 경찰관이 안전띠 착용 여부를 밖에서 육안으로 판단하기가 어렵습니다.
경찰관의 단속보다도 우리 시민들이 자발적인 교통법규 준수로 동참해 주셔야 하는 부분이 이 법 실효성에 훨씬 크게 작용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전거 운전에 관한 처벌 조항도 신설됐습니다. 자전거 음주운전자의 혈중 알코올 농도가 0.05%가 넘으면 범칙금 3만 원이 부과됩니다. 특히 안전모 미착용도 위반 사항에 해당되는데 첫날인 오늘 안전모를 쓰지 않은 자전거 운전자가 횡단보도마다 쉽게 발견돼 아직 홍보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경찰은 앞으로 2달간 홍보와 계도 기간을 거친 뒤 오는 12월부터 본격적인 단속에 나설 계획입니다. TJB 박찬범입니다.